네, LED TV 고장 증상 다 비슷비슷하죠. 이것도 한번 봐보시죠. 현재 전원 표시등 대기 모드에서 스위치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켜면 적색에서 보통 파란색, 녹색으로 바뀌는데 여기는 끔뻑끔뻑 하면서 적색 불이 끔뻑끔뻑 하면서 화면이 안 보이나요? 금방 지나갔나요? 다시 한번 해봐야 될까요? 네, 모니터에 바짝 대고 한번 켜봐야 되겠네요. 자, 한번 켜보겠습니다. 다시 딸깍 켰어요. 아까는 희미하게라도 보였는데 이제는 아예 안 보이네요. 한번 열어봐야 되겠습니다. 네, 32인치 LED TV입니다. 네, 앞에서는 전원 케이블 꽂으니까 희미하게 어둡게 약간 좀 보였었거든요. 몇 번 대차할 때는 보이지를 않더라고요. 네, 특이한 증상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뒤에 덮개를 열어놓고 혹시 빛샘 효과, 빛샘 증상으로 나타나는 빛이 어디 새는 곳이 있는지라고 한번 살펴보도록 했습니다. 구멍 뚫린 자리가 없어가지고 빛은 확인할 수가 없네요. 네, 그래서 테스트기를 놓고 한번 측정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출력 전압을 해봐야 되겠죠. 네, 눈으로, 육안으로는 좀 관측하기가 좀 힘들어서 눈에는 보이지만 카메라에는 금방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또 두 번째는 특이사항으로 구분하기가 좀 애매모호할 것 같아서 이번에는 계측기를 들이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현재 전압이 31.5V 찍히고 있는데요. 스위치를 한번 켜보죠. 네, 적색에서 화면이 깜빡깜빡하면서 32, 36, 10V, 197V, 73V, 69V 이러니까 이 자체는 LED로 공급되는 전원은 현재 여기에서 나오고 있다, 그런 뜻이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전원이 피드백, 회신이 없으니까 이제 끝이게 되고 멈추게 되고, 그러면 회신이 안 돌아오니까 발진을 안 하면서 원래 전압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서서히 들어오는 경우는 이 앞에 있는 콘덴서에 충전이 됐던 것이 서서히 방전되면서, 부하가 없기 때문에 방전 시간도 그만큼 느린 것이죠. 부하가 있을 때는 그 부하에서 사용 용량만큼 바로 쓰기 때문에, 그래서 피드백이 없으니까, 회신이 없으니까 계속 발진을 안 하고 나도 보호를 하고 피대상물도 보호를 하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기계는 거짓말 안 한다고 아까 화면이 보일라다가 잠깐 안 보였던 것 어떤 특이 증상처럼 제일 처음에는 정전 용량처럼 방금처럼 서서히 방전되듯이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습니다. 우리 그런 말 있죠. 네, 사람은 고쳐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하는데, 기계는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해서 기계를 고쳐보기로 했습니다. 내부를 봐야 되겠죠. 이 이유는 내나 비슷한 부분들이 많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지네요. 그래서 램프 불량인지 아니면 이쪽에서 나오는 전압이 공급이 안 돼서 불량인지 육안상으로 또는 계측기로 가지고 테스트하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터지면.
네, 이 제품은 분해하는 과정도 약간 좀 다르게 되어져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통 분해과 달리 액정 글라스죠. 네, 액정 글라스를 밑에 도광판, 형광등 켜주는 램프 시스템 이런 식으로 좀 분리한다 할까요? 일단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잠깐만요. 네, 누구나 다 관심을 갖고 인기를 얻고 살다시피 하듯이 되어져 있는데 이번 건 분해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긴 드네요. 자, 내부 구조입니다. 아까 실제 눈으로는 잘 보이지 않았던 증상들 이제 다시 측정기를 가지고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네, LED바 테스트기를 가지고 쪽에 있는 입력단에 케이블, 커넥터, 전원 공급 전부 다 이렇게 분리를 해 놓았습니다. 역데미지라고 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공급되는 테스트 전압이 보드에 다시 들어가서 보드가 고장나지 않도록 일단 케이블은 다 빼고 플러스 마이너스 극성을 찾아서 테스트를 한번 해봅니다. 13.5에 15mA. 불이 하나 안 들어오네요. 13.9에 15. 13.6에 15. 약간 근소 차이로 불이 하나가 안 들어오는데 그걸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불이 안 들어왔던 내용이었네요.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약간 희미하게 어둡게 보였던 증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안 가져주니까, 네, 그래서 일을 안 하고, 네, 쉬듯이, 네, PWM 이쪽 보드 쪽에서 전원 공급을 안 했던 것이죠. 이 두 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컴프레셔 들어가네. 이크, 오늘은 콘덴서가 터지고, 네, 컴프레서가 돌아가고, 네, 요란스럽네요. 이게 이제 그 LED 바에 전원 공급해주는 쪽이죠. 테스트를 이렇게 할 수도 있게 하고 그러는데, 찍어 보니까 이렇게 해서 <clears throat> 네, 불이 들어오고 여기 안 들어오죠. 여기에 이제 극성이 이렇게 해서 어느 쪽이 예전에 같은 게 위아래로 이렇게 극성이 되어져 있었는데, 또 적색봉, 네, 플러스가 이쪽으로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이쪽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물론 뒤집었을 때는 반대로 되겠습니다만, 이렇게 해서 2.1V에 18.8mV가, 8mA가 감지되고 있고요. 2.2V 이런 식으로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옆에 거 찍어보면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띠소리만 나고 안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현재 전압은 이렇게 되어 있고, 이게 약간 가상처럼 되어져 있는 거라서 불이 안 들어오는 고장입니다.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경우는 전압과, 네, 극성을 얘기하는 거고요. 여기서 이렇게 측정하란다. 반대로 했을 때 불이 안 들어오면 아니다. 그런 과정하고 불이 들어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왜 그러냐면 LED 칩을 연결할 때 어느 쪽이 극성이 플러스 마이너스인지 그걸 보고, 또 밑에 베이스가 넓은 쪽이 있고 좁은 쪽이 있고 그러거든요. 네, 이 LED 칩을 하나 떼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LED 칩을 뗀 자리인데요. 이 자리는 부식이 돼서 그런 것은 아니고요. 네, 열화에 의해서 밑선 패턴 동판이 이렇게 좀 갉아먹은 겁니다. 용접되다시피 해서 칩을 떼면서 밑부분이 약간 떨어져 나간 거죠. 그래서 저기 오른쪽 왼쪽 구분한다 그러면은, 네, 정중에 오른쪽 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저기 납인데요. 저 자리가 플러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패턴을 쭉 따라가실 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연결되어 있다 라는 경우를 지금 설명드리고 있는 거고요. LED 칩이 같은 모양이라도 이렇게 되어 있는 모델들이 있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플러스가 좁은 쪽, 또 플러스가 넓은 쪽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하나의 LED 칩. 그렇다 그러면 이게 좀 길게 그렸을까요? 조금 더 여기 현실감과 있게 똑같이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LED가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LED 자체를 좀 붙이려고 하는데, 이 LED를 그림으로 그렸을 때는 이와 같은 것이죠. 네, 그랬을 때 오른쪽 넓은 쪽이, 네, 베이스가 넓은 쪽이 플러스고, 네, 좁은 쪽이 그라운드다. 네, 여기서는 마이너스로 표기로 되어 있죠.
그래서 붙일 때 이 칩도 선택할 때 이렇게 되어 있는 칩을 선택을 해서 붙여야 되겠죠. 이거를 뒤집는다? 네. 거꾸로 붙인다든가 할 때는 극성이 또 다르게 되어져 있는 거 있거든요. 똑같은 모양, 똑같은 크기를 했을 때 이걸 그대로 붙이게, 잘못 붙이게 되면 불꽃 내리듯이 버버벅 다 타게 되는 거죠. 쭉. 네, 그래서 위험하게 됩니다. 그럴 때 대비해서 극성을 잘 맞춰서 해야 되는 것이 직류, DC, 직류 전원 연결하는 극성 맞추는 방법입니다. 네, LED 바 작업을 마치고 가조립 상태에서 전원을 넣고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버튼을 누릅니다. 아까는 빛이 안 나왔었는데 지금 빛이 나오네요. 전체적으로 아까 안 켜졌기 때문에 빛샘 증상이라 그러죠. 네, 빛샘 증상이 아까 나타나지 않았었는데 지금도 케이스를 열어놓고 안 켜진 상태에서는 안 나오죠. 한번 켜보도록 할게요. 켜다 보니까 이게 환하게 빛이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빛이 안 나오고 바로 이쪽 PWM에서 발진 그 자체를 안 하게 되는 경우는 이 IC 자체 그리고 그 IC 주변의 회로 자체를 보호하고 그 다음에 밖에 있는 안에 있는 그쪽에 LED 바, LED 칩을 피해 대상물을 보호하기 위해서 발진을 안 하고 출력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회신이라고 해서 보냈으면 그 답이 뭐인가 와야 되는데 그게 오지를 않기 때문에 다시 보내질 않는 겁니다. 요즘 말로 뭐 관심이죠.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는데 관심을 안 가져주시니까 그 뒤는 그쪽에 돌아보질 않는다, 이런 뜻으로 좀 볼 수가 있겠네요. 어쨌든 수리를 마치고 이제 조립을 하면 되겠습니다. 완전히 조립하기 전에 물론 당연히 LVD 케이블 연결은 잘 되어져 있는지, 그래서 화질 자체가 선명하게 잘 나오는지, 침침하게 나오는지, 흐리게 나오는지 그 상태를 보고 조립을 하면 되겠죠. 잘 나옵니다. 백라이트 시스템을 다 마치고 조립을 다 끝났습니다. 스위치를 켜고 화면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촉이 좀 잘못된 것 같죠? 다시 뜯어 다시 해야 되겠네요. 네, 좀 흐리게 나오죠. 네, CGA 모드로 나오네요. 어디서부터 잘못됐을까요?
네, 다시 한번 뜯어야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조립 과정에 중간중간에 확인할 테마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분명히 한번 확인을 하고, 네, 그리고 완벽하게 조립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지는 대목이네요. 이렇게 되면 뜯어서 다시 이 부분 수리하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두 대 수리하는 꼴이 되기 때문에, 네, 그래서 조립 과정도 분해할 때, 수리할 때처럼 신중하게 신경을 써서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네, 해상도가 CGA로 흐리게 나와가지고, 네, 이런 경우는 액정 불량일까, 또 패널 불량인가 보네, 잘못 꽂혔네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긴 있는데요. 일단은 그래도 보통 그런 증상이 있을 때 통계적으로 가장 많이 봤을 때가 저기 LVDS 케이블 접촉 불량인 경우가 많죠. 뺐다 꽂았다 뺐다 꽂았다 한다든가 하게 되면은 어떤 거 마찰로 인해 가지고 녹슬은 거, 이끼 끼던 거, 그런 부분들이 제거 해소가 되면서 접촉이 좋아지거나, 아니면 이제 이와 같이 보통 많이 쓰죠. 이런 거 접점 부활제 또는 뭐 금속 세정제라고 하는 거, 이런 거를 이용을 해서 칙 뿌려 가지고, 이거는 이제 뿌릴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주의사항이 있는데 주변에다가 보루, 그러니까 걸레라든지 휴지라든지 이쪽에 해서 주변에 번지는 거를 좀 막고, 왜 밑에서 흘러 들어가게 되면 이번에는 일이 커지죠. 밑에 액정 글라스에 있는 시트지, 반사지 여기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이 우르불 무지개처럼, 네, 물에 적신 것처럼 얼룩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거 뿌리실 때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칙 뿌려서 밑에 들어가는 일을 예방을 하고, 그리고 주의해서 뿌려야 된다는 이야기죠. 아마 이거는 조립 과정에서 잘못된 거였을 것 같습니다. 잠깐 밑에 들어보니까 정상적으로 잘 나오는데 조립하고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만, 다행이네요. 밑에 패널 액정까지 들지를 않는 작업이라서 이렇게 뒤에 커버만 살짝 열고 케이블 접촉 상태 잘 접촉이 될 수 있도록 접속 상태를 잘 보강한 뒤에 조립해서 확인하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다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을 다 끝냈고요. 처음에 조립했을 때 해상도가 좀 이상하게 나와서 뒷면 커버를 열고 접촉 상태를 다시 좋게끔 하고 재조립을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색깔별로 정상적으로 잘 나오는지를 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clears throat> 안 됐을 때는 색깔이 바탕색이 초록색처럼 되어 있는데, 이번에는 정상적으로 글자도 선명하게 잘 나오네요. 네, 아까 그렇게 나오는 경우는 다 수리해 놓고 접촉 불량에 있어서 조립 과정에서 잘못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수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